저는 KLPGA 선수권대회 삼 라운드 때 신실이랑 같이 경기를 했었어요. 그때 비바람도 많이 불고 했기 때문에 그때 지연이 많이 된 상태에서 이제 시작을 했는데 비바람, 맞바람이 불, 부는데도 저보다 삼, 사십 미터가 정확히 더 많이 나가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진짜 KLPGA 진짜 슈퍼스타가 또 다- 나왔구나라는 생각에 아, 진짜 열심히 쳐야겠다 이 생각을 많이 하게 만드는 그런 지금 신실이 루키 선수인 것 같아요.
네, 저는 그래도 이렇게 네 선수 중에는 제가 어린 나이긴 하지만은 이 선수 중에서는 제가 제일 나이가 많거든요. 근데 요번에 <laughs> 이원 마지막 날 같이 치는데 이제 워낙 그 전날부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. 이제 방신실 선수가 정말 거리가 많이 나간다. 그래서 치기 전까지, 나가기 전까지 도대체 얼마나 많이 나가나라고 궁금을 했었는데 뭐 저희랑 치는 코스가 아예 다르더라고요. 뭐 아이피도 다르고 그래서 아 정말 많이 나가고 또 정말 루키답지 않게 되게 좀 덤덤하게 좀 차분하게 또 경기도 이어나갈 줄 이어나가기도 하고 해서 되게 정말 대단한 스타가 나왔구나 하면서 네, 감탄을 했습니다.
사실 키가 크다고 무조건 다 멀리 나가는 건 아니거든요. 근데 뭐 신실이는 거리를 늘리기 위해 얼마나 피하는 노력을 했을까. 물론 나는 어, 많이 노력을 하면 오히려 한 오 미터 덜 나, 아, 더 세게 치면 덜 나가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어, 정말 대단하다 생각했고 작년이나 재작년 상금왕 경쟁을 신실이랑 안 해서 다행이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<laughs>
그쵸. 저는 이제 세 번째 샷으로 잘 공략을 해야 되고, 아, <laughs> 이 파파이브에서 뭔가 어렵네요. 저는 <laughs> 하나가 될까 말까 하거든요, 지금 파파이브에서 투온이. 부럽네요, 신실이. 네.